이 시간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욥기 이십삼 장 팔 절에서 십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욥기 이십삼 장 팔 절에서 십 절 말씀, 구약성경 칠백팔십사 쪽을 전후해서 찾으시면 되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 함께 봉독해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런데 내가 앞으로 가도 그가 아니 계시고 뒤로 가도 보이지 아니하며 그가 왼쪽에 일하시나 내가 만날 수 없고 그가 오른쪽으로 돌이키시나 배울 수 없구나. 그러나 내가 가는 길을 그가 아시나니 그가 나를 단련하신 후에는 내가 순금같이 되어 나오리라. 아멘. 감사의 달 십일월입니다. 더 많은 감사와 기쁨이 넘치는 동산교회 모든 가정 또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욥은 자신의 마음에 있는 두려움을 하소연하고 있는데요. 오늘 본문에서 나오는 두려움은 무엇이냐면 어디로 가도 하나님을 만날 수 없다는 것이었습니다. 어, 마찬가지로 세상을 살다 보면 그런 두려움에 휩싸인 시간을 보낼 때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길도 보이지 않고 뭐 음성 뭐 들리지 않고 내 옆에 하나님이 계시지 않은 것 같고 그런 캄캄한 어둠에 갇힐 때가 있죠. 우리 팔 절에서 구 절 말씀 다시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런데 내가 앞으로 가도 그가 아니 계시고 뒤로 가도 보이지 아니하며 그가 왼쪽에서 일하시나 내가 만날 수 없고 그가 오른쪽으로 돌이키시나 배울 수 없구나. 아멘. 욥은 철저한 고독의 시간, 단절의 시간을 보내고 있습니다. 그, 이런 시간들을 광야의 시간이다라고 말하기도 하는데요. 하나님의 교제, 깊은 교제 나눌 수도 없고 하나님을, 하나님을 어디 가도 찾을 수도 없는 그런 캄캄한 가운데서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은 무엇일까요? 어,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은 말씀을 보는 것 외에는 큰 도움이 될 것이 없습니다. 그리고 말씀을 붙들고 계속해서 내가 느끼고 볼 수는 없지만 나를 인도하고 계시는 하나님을 기대하는 것이죠.
욥은 그것을 기대했고 결국 하나님을 만나게 됩니다. 그 결과 그의 믿음은 더욱 확실해졌고 그의 순종은 더욱 깊어지게 되었죠. 고난으로 인해 답답한 상황 중에 계시다면 고난, 고난 속에서도 우리를 위해서 분명히 일하고 계신 하나님을 기대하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그 가운데 분명히 하나님은 우리를 빚어주고 계시고 또 고난 속에서도 믿음의 길을 보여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욥은 그런 깜깜한 어둠, 주님 만날 수 없는 그런 시간들이었지만 분명히 욥은 이렇게 확신합니다. 십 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그러나 내가 가는 길을 그가 아시나니 그가 나를 단련하신 후에는 내가 순금같이 되어 나오리라. 오른쪽으로 가도 왼쪽으로 가도 하나님을 만날 수 없었는데 하나님을 기대하고 하나님만을 신뢰하고 그런 모습이 바로 욥의 모습입니다. 그러나 내가 하나님을 만날 수 없지만 나는 만날 수 없을지라도 하나님은 분명히 나를 알고 계시고 내가 가는 길을 인도하고 계신다. 그가 나를 단련하신 후에는 내가 순금같이 나올 것이다. 욥은 하나님의 곁을 떠나지 않았고 하나님과 함께 광야를 걷고 있었습니다. 다 헤아릴 수도 없고 설명할 수 없지만 분명한 것은 하나님은 절대 우리를 떠나지 않으신다는 겁니다. 하나님은 분명히 일하고 계시지만 우리는 하나님을 느끼지 못하고 살아갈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정말 주의해야 할 것은 내 생각대로 하나님의 임재를 판단해서는 안 된다는 겁니다. 예를 들면 내 계획대로 일이 되지 않으면 하나님이 계시지 않은 거고, 내 계획대로 되면 하나님의 축복이고, 이렇게 생각해서는 안 된다는 거죠. 하나님은 내 계획이 이루어지던 이루어지지 않던 어떻게 계십니까? 항상 우리와 함께 하시는 분이라는 사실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느끼지 못하는 이유는 하나님의 문제가 아니라 누구의 문제입니까? 바로 나의 문제이죠. 하나님은 인간의 생각으로 판단하고 측량할 수 없는 분이, 어, 그런 분이 아닙니다. 인간보다 조금 높이 계시니까 우리가 볼 수 없는 그런 분이 아니라 우리하고는 차원 자체가 다른 분이죠. 하나님은 지금도 하나님의 계획과 목적에 따라 그 모든 일뿐만 아니라 또 우리 한 사람뿐만 아니라 온 우주를 운행하고 계시는 분입니다.
철학자 니체는 신은 죽었다라는 말로 유명한 사람이죠. 이 말은 하나님이 죽었다, 신은 더 이상 없다 이런 말이 아니라 사람의 마음대로 할 수 있고 어? 그저 사람이 원하는 것을 이루어 주시는 그런 하나님은 애초부터 없었다 이런 말이에요. 우리에겐 욥의 고백과 같은 마음이 있어야 합니다. 이 어려움과 고난이지만 이 어려움과 고난을 지난 후에는 금도 아니고 순금으로 가꾸어질 하나님의 뜻이 분명히 있다는 사실을 기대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고 우리의 일상을 믿음으로 살아갈 때 살아계신 하나님을 만나고 그 뜻을 분명히 알게 될 것입니다. 내 기대, 나의 계획, 나의 목적 다 내려놓고 하나님의 역사를 기대할 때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갈 수 있는 힘을 얻게 될 줄로 믿습니다. 성령님께서 우리를 인도해 주시고 선한 길로 이끄실 것이라는 기대를 거두지 말아야 합니다. 그러니 나의 시간과 장소, 계획, 모든 것들을 하나님의 뜻에 맞추어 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고 하나님의 약속을 붙드는 이 십일월 되기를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그저 무기력하게 있는다라는 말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뜻을 기다린다는 거는요. 하나님의 말씀대로 적극적으로 살아가고 하나님의 주신 계획, 확신이 있다면 그거를 최선을 다하는 거지요. 살, 사람은 자신의 어려움과 고난이 언제 끝날지 예측할 수 없습니다. 우리가 분명히 예측할 수 있는 건, 분명히 기억할 수 있는 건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고 계시다는 것뿐이에요. 오늘 우리의 모습을 돌아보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무한한 사랑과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 하나님을 경외하고 찬양해야 할 우리가 행여 오히려 하나님만을 이용하려고 하고 있진 않은지, 분에 넘치는 사랑을 베풀어 주시고 우리의 죄악을 용서하시는 하나님이시니까 우리가 그 하나님의 자비하심만을 원하고 있진 않은지 우리 성도로서의 삶을 돌아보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우리에게 고난과 어려움이 있지만 그 고난을 선으로 바꾸시고 연단하실 하나님을 소망하는 복된 십일월 한 달이 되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그러면 반드시 주님께서 우리의 삶을 순금과 같이 바꾸어 주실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죄를 멀리하면서 하나님의 거룩하심을 닮아가는 것이 바로 성도의 마땅한 본분입니다. 그 본분을 다하는 십일월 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시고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리에게 참된 소망을 주시고 선한 길로 인도하여 주시니 감사드립니다. 주님께서 우리의 영혼을 구원하여 주시고 천국의 삶을 허락하여 주심을 또한 감사드립니다. 나그네와 같은 이 세상의 삶 속에서 탐욕 가운데 살아가지 않게 하시고 날마다 주님의 인도하심을 받으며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삶이 내 자신의 뜻대로만 살아가지 않게 하시고 주님의 뜻대로 살아갈 수 있도록 성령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선교사님들과 목사님들의 가정을 지켜주시고 재정적인 후원 등 모든 도움의 손길, 동역의 손길이 넘쳐나는 우리 귀한 선교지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선교지들을 은혜로 지켜주시고 복음을 전하는데 아무런 어려움 없게 하시옵소서. 시험을 앞두고 있는 강준, 이만혁, 최우진, 성수연 귀한 자녀들 지켜주시고 집중하여 학업에 정진할 때 어려움 겪지 않게 하시옵소서. 우리 주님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